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 여기는 부산입니다. 저는 어제 그 배를 타고 완도 와서요. 어, 밤새도록 운전해서 새벽 세 시 오십 분에 부산에 도착해서 한 시간 자고 일 보고, 예, 지금 몸살이 나서 이 집 식당에 밥 먹으러 왔어요. 예, 지금 한 한 달 만에 왔는데 이 집 식당에 제가 메뉴 보여드릴게요. 오늘은요, 순대 양파가 나왔네요. 이 경상도에서는요, 순대가 나오면 꼭 양파에 된장을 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기 볶은 거, 김치, 열무. 이 집은 이렇게 오늘의 건강 메뉴하고 이렇게 꼭 써주더라고요. 열무에는 비타민 C, A, 칼슘, 석이, 식이섬유 등으로 다양한 건강 효능을 지닌 식품입니다. 숙취해소, 장건강 개선, 나트륨 배출, 피로회복에 엄청 좋다네요. 예, 오뎅 정말 맛있게 생겼네요. 예, 김치, 어, 김말이, 어, 제가 좋아하는 김밥, 그 다음에 야채, 탕수육. 사모님 안녕하세요. 제주 갔다 왔어요. 사모님 언제 와요? 근데 저분은 뭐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해요. 참, 아, 아니, 참. 나 지금, 나 그냥 갈라다 다시 왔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수프요. 어, 이 집 주방장 남자인데요. 예. 어, 국을 엄청 잘 끓여요. 오늘 국이 무슨 국이냐? 이게 무슨 국이에요? 아, 만둣국. 오, 제가 이 집 다닌 지 몇 달 됐는데 만둣국은 처음 주네요. 예, 이 집에 이쁜 사모님이 오늘 안 나왔네요. 아, 여 집에요. 계란값이 올랐다고 이렇게 부침개 준대. 엄청 맛있어요. 예, 라면도 원 없이 먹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국수도 주고요. 와, 이거 콩국수 엄청 맛있어요. 예, 이 비싼 망고도 주고요. 그 다음에 상추, 그 다음에 사라다, 그 다음에 이거 토스트도 줘요. 이 집 밥값이요? 아, 밥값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이고 이제 이렇게 식권을 사면요 많이 줘요. 예, 이 집에 어디냐면요, 예, 부산의 모덕역에서요. 예, 모덕역 삼 번 출구에서 딱 나오면 이 집이에요. 예, 영업시간 열한 시에서 두 시 삼십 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삼십 분이고요. 일요일 날은 쉬어요. 예, 지금 이제 이따가 열두 시 되면요, 여 자리 없어요. 밥 먹을 자리가 이렇게 자리가 많네. 또 여기는 이 층까지 있어요. 네, 부산에 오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밥 사드릴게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이 집 볶음밥 엄청 맛있어요. 예, 힘내세요. 화이팅.